제가 작년도에 자연 냉장고라고 해서 무구덩이를 파고서 감자를 무와 같이 보관을 했었습니다. 시험 삼아 보관했다가 이제 꺼내봤습니다. 상태를 봤는데 감자가 아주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감자를 옛날 같으면은 꺼내서 감자 씨감자로 이렇게 사용도 하는데, 저희들은 이 감자 종구를 20kg짜리를 사서 씨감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감자 싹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만 이런 상태에도 좋은 저장고에서 보관이 잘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씨감자가 좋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자씨를 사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것을 먹거나 심으려면은 감자 싹을 다 떼어서 이렇게 싹을 해도 무방은 합니다. 보관만 잘 한다면은 적당한 습기와 온도에 보관을 하면은 괜찮습니다. 이러한 싹들은 큰 것은 다 떼어서 보관을 하면은 또 싹이 또 올라옵니다. 이런 데서 안 나온 데서. 그렇기 때문에 씨감자로도 사용이 가능한데 수확량이 조금 떨어지겠죠, 여러분들. 이 감자는 씨감자로 사용하라고 먹는 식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